어, 뭐야, 오빠! 오빠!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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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에 도니가 더 가까이 있어.
어? 뻥치지 마.
아니야, 진짜야. 어, 일어난다! 일어났다!
어?
일어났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빠 빨리! 뛰어! 뭐해!
어? 무슨 소리야?
오빠 빨리 와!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뭐해!
어, 뭐야 이거? 어, 쿵쿵거려, 쿵쿵거려, 뭐야?
아저씨가 빨리 따라온다!
어!
가가메가 나가!
백현!
아름이요!
아름아, 여기에 아이가 아동폭력을 당한다는 신고를 접수했다.
뭐? 선생님한테?
그래, 빨리 가자.
오케이, 좋았어. 우리는 총명한 경찰이니까.
그래, 가자!
오케이, 좋았어.
사건을 낱낱이 파헤치고 아이들을 구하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우리는 승진을 하는 거지.
어, 아주 좋구만.
예!
베티의 보육원.
오! 어, 뭐지? 이거 아름인데?
어, 나 이거 백현이잖아.
어? 이거 내가, 내, 내가 나쁜 사람 아니야, 이거?
와, 바닥에 뚫렸어.
어, 뭐야!
오, 아름아.
어,
어, 뭐야, 여기 그래도 여기 깔아놨네.
어, 그러게.
가자, 아름아.
어, 오빠 따라와.
어, 우리 콜라로 날 수 있어.
우와, 대박!
어.
날아봐, 오빠. 어, <laughs> 오빠 머리 안 아파?
우와. 아, 머리에, 아, 안 아프지? 자, 이쪽이야, 아름아.
와, 오!
오!
뭐야?
잠깐만, 오픈! 오, 뭐야, 아름아. 방금 봤어? 방금 봤냐고!
어, 못 봤는데?
유령이 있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무슨 유령이야. 어, 유령? 유령 없어. 무슨 유령이야.
와, 분명 있었는데.
뻥치지 마.
자, 눌렀어. 아름아, 가자.
오케이, 좋았어. 눌러서 가자.
이건 뭐야?
그 뭐야?
아, 여기에 뭐 약 같은 거 있었나 봐. 이 아저씨 뭐지? 이 사람이 베티야?
어, 그냥 붙여놓은 것 같은데?
뭔가.
우와, 이거 뭐야? 여기 보육원 맞아?
그러게, 이거 뭐야? 이거 외계인인데?
그러니까. 뭐야, 여기 나 숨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지?
아유, 아름이 가둘라 그랬는데 안 가둬지네. 아이, 참, 진짜.
에휴, 와, 오빠 여기 무슨 약 있어.
어, 야, 야, mutation 항아리?
그게 뭐야?
몰라. 아름아, 가자. 우리, 우리에게 수많은 비엔나가 있다.
오케이, 알겠어.
아름아, 이쪽이야.
거기 잡혀있던 사람이 우리 비엔나구나?
오, 제트팩 막 이상한 것들도 엄청나게 많네.
와, 이거 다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
오.
아, 뭐야.
아, 진짜.
우와, 오빠 나 봤어?
뭐, 뭐, 뭐.
봄, 봄, 봄.
뭐야.
어, 나 날았어.
나도 날 수 있어.
아이, 진짜. 이거 문 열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이게? 네 번 클릭?
잠깐만.
아, 이거 수리를 하려면은 네 번 클릭해야 된대.
아, 자, 하나, 둘, 셋, 네 번. 좋았어. 으.
어디를 네 번 클릭하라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번. 좋았어. 야, 이것도 못하네.
어?
와, 진짜 아름이 진짜 게임 진짜 못하네.
어, 오빠 이거 어떻게 했어?
위에를 누르라고. 그저 수정 있잖아, 수정 이.
위에?
아이고, 자, 자, 자.
아,
자, 나 먼저 간다. 안녕.
뭐야, 이거 어떻게 눌러? 안 보여.
아이고, 저 왜 저래 저거.
아, 아, 뭐야, 다쳤어. 됐다!
자, 베티의 보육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나쁜 선생님 같으니라고.
어, 이 나쁜 선생님, 아직 선생님은 코빼기도 못 봤어.
맞아, 이거 곰팡이 봐.
어.
학교에 이렇게 곰팡이가 많아서야 정말.
그러니까, 아유, 가야겠다. 가자!
오빠 같이 가.
연습도 할 수 있네, 체력.
어, 그래?
어.
와, 이거 은근 어려운데?
좋았어. 가자, 아름아. 상호작용. 배터리가 필요하네. 아름아, 배터리 찾아!
오빠 나 대시 안 했어!
배터리 찾아, 배터리!
오빠 날 버리지 마!
어? 뭐야? 어, 누군가 찾았나?
어?
두려워하는 것이 낫습니다. 두려워하는 것이 낫습니다.
뭐지?
이상하게, 이상한 애가 갑자기 이렇게 티비에 나왔어.
어? 이상하네?
어, 어, 뭐야? 갑자기 문이 열렸네? 다른 친구가 열었나봐.
어. 아, 다른 친구가 열어주면은 우리 그냥 같이 가는 거야?
어, 글쎄? 얘 뭐야?
뭐야?
에이전트 파블로?
그게 뭐야?
몰라. 어, 이상하게 생긴 아름이처럼 생겼는데?
아, 무슨 소리야. 그럼 귀엽게 생겼겠지. 분명 귀여울 거야.
어, 이거.
아, 뭔 소리야. 내가 무슨 얘 닮았어.
아, 아가리같이 생겼어.
아니야. 근데 나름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잠깐, 잠깐, 저 뭐야, 이거 경고, 무찔러, 무찔러, 무찔러!
오빠 빨리 무찔러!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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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빨리 얘들아 공격해!
오케이, 좋았어. 어, 무서운데? 와, 저 사람 뭐야? 진짜 무서워.
오!
공격, 공격, 공격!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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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호호호.
아, 이, 이 새총 가지고 없애야 된다고?
그래, 이거 십칠 따라가지고 이백, 이백 번 때려야 돼, 이백 번.
이백 번?
어, 이십 번 때려!
이, 때려, 때려! 이 엉덩이 똥채, 엉덩이 똥채!
자, 때려, 때려, 때려!
넌 이빨이 너무 많아.
어.
이빨을 다 뽑아주겠어.
그래, 이거 가까이 써봤자 얘 총으로밖에 공격 못하네.
그렇네.
아, 진짜.
아.
어, 총 쏠 때 그냥 나 이거 도망가면 되죠.
그러니까 똥침하면 되지.
자, 차!
오빠 죽였어?
좋아. 어.
대박이다.
자,
안 돼! 나 죽는다! 어, 안 죽었어.
죽었어? 작업 프로센터가 어, 진행 중입니다.
어?
배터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배터리가 필요하다고 나왔군. 지도에서 네 개의 배터리를 찾아 파란 상자에 넣으세요.
오, 네 개나 찾아야 되네?
오! 아, 아까 여기 이런 거 있었잖아. 좋았어. 이쪽에, 이쪽에 있어, 있었어, 분명히. 픽업? 좋았어. 픽업? 좋았어. 하나.
아, 내가 보고 있는데 오빠 가져갔어.
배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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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배터리 어딨냐?
아름이 배터리.
오빠 털어버린다.
어, 어, 뭐야 저거? 뭐야? 이상한 거 있어.
어, 오빠 더 이상해.
야, 잠깐만. 이거 원래 이런 게 있었나? 나 여기 길 처음 오는데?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차차차, 차차차차. 도망가, 도망가,
아, 나 배터리 하나도 못 찾아서 배터리 어딨어?
도망가, 도망가. 아름이는 망했어.
안 돼! 배터리 어딨어요?
잠깐만, 여기 배터리가 있는 곳이 아닌데?
아, 여기 빨간 문에 들어가서 찾는 거구나. 아닌데?
잠깐만, 이거 어딨어 배터리? 에?
응? 뭐야?
버그 걸렸네 이거. 배터리가 없는 버그.
<laughs> 그냥 그 오빠 못 찾은 거 아니야?
일단 하나 끼자.
어, 뭐야, 오빠 여기 있다는 건 여기에 배터리가 있다는 거지. 하나 찾았고.
일단 하나 할게요. 좋아.
두 개 찾았다. 사실 못 찾았어.
그럴 줄 알았어 너.
어, 어디 보자. 배터리 어딨지?
자, 이쪽으로 간다.
와, 뭐야! 저기 진짜 이상한, 이상한 애 있어. 봤어, 오빠?
그래, 엄청 이상한. 아, 헛둘 헛둘 헛둘. 이거 연습해가지고 좀 더 찾는 거를 빨리 해야겠다.
진짜 무서운, 무서운 애 있었어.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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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자, 레벨 일로 간다.
와, 이 빨간 색깔! 이게 설마 선생님이야?
무슨 선생님이야? 딱 봐도 아니구만.
어, 선생님일 수도 있어, 오빠.
좋아, 레벨 일 됐다. 오, 이거 점점 빨리 차는데?
어?
하지만 빨리 가자.
오빠, 나 이상한 데로 왔어.
너 이상한 데로 왔다고?
어, 여기 어디야?
그래, 너 어디가, 아름아?
오빠, 배터리 찾아야지.
너 어디가? 아, 잠깐만, 배터리 여기서 찾는 게 아니네?
그런가 봐.
그쪽으로 가는 게 맞다.
그래, 오빠 빨리 와, 뭐해?
아이고, 시간 진짜 아까워 죽겠네. 아까워 죽겠네.
어, 나무 블록을 얻었다? 여기 막 이상한 그림도 있어, 여기. 개구리 같은 거.
이상한 그림?
헉, 설마 여기 있던 애기들이 이렇게 변한 거야?
어? 무슨 소리야? 그렇게 끔찍한 말을.
오빠 빨리 와. 내가
아, 죽었다!
죽었다고? 오빠! 이런 도움 안 되는 것.
안 돼! 이거, 이거, 와, 이거 세 목숨밖에 없어.
세 목숨밖에 없다고?
어, 어, 큰일 났다, 이거. 세 목숨 죽으면 끝인가 봐.
어, 그래?
음.
진짜 무서운 게임이네, 이거.
아름아, 기다려! 지 혼자 어디까지 간 거야?
아, 알겠, 아, 알겠어, 알겠어. 나 여기까지 왔어, 오빠. 빨리 와.
알겠어, 간다.
응. 아, 여기에서 오빠를 죽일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되는데.
뭐?
아, 없네.
말 다 했어?
아깝다.
너 몇 개 찾았어, 지금?
저, 나 하나 찾았어.
하나밖에 못 찾았다고?
어.
오, 빨간색, 빨간색!
오빠 여기 바로 날아와, 여기로.
어딘데, 너 어딨어?
백현경찰 여기야!
알겠어, 기다려봐. 나 이거 다 피고 먹고, 먹고 가야지.
오빠는 배터리 뭐 먹었는데?
나 지금 세 개.
어?
자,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아, 도전하자!
아, 나와!
오빠는 버린다.
아, 뭐야?
아, 뭐야.
안 돼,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름아, 나 같이 가.
그래, 오빠 빨리 좀 와. 아니, 근데 이거 오빠 내가 이거 문을 열면 문이 안 열려.
어, 뭐가 있겠지. 문 여는. 아, 아니, 안 닿았는데 왜 죽어요?
오빠 버리고 나 혼자 간다.
안 돼, 게임 over?
아, 나도 떨어졌어! 아, 진짜 오빠 기다리다가 나도 떨어져. 봐봐, 오빠 여기 누르면은 열려야 되거든? 근데 안 열려. 아, 나도 잡혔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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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 밖으로. 응?
리스폰.
기본이 안 돼 있네, 아름이는.
밖으로 나가는 거.
어, 이쪽으로 가야지. 어, 거기서 그, 그러면 어떡한데?
아, 또 떨어졌다!
자, 저 왔습니다. 아, 뭐야 이거. 하나가 안, 어, 뭐야? 응, 열렸죠? 에, 어, 뭐야 이거 토끼 같은 거 뭐야 뭐야? 어, 도망갔어.
토끼?
어, 토끼 같은 게 도망갔어.
오빠 이제 별의별 걸 다 보는구나.
어, 저거 뭐야 여기 뭐, 어, 레인보우 프렌즈 같아.
오빠 정신 이상해진 거야 지금.
오, 두 번째 거 찾았다.
두 번째 걸 찾았다고? 안 돼, 안 돼.
어.
<laughs> 나도 가야 돼.
자자자.
오빠.
아름이는 이 게임을 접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무슨 소리야. 오빠 내가 기다렸잖아. 근데 오빠는 왜 이렇게 안 기다려?
너 안 기다렸잖아!
뭔 소리야, 기다렸는데.
너 안 기다렸어!
뭔 소리야.
자, 스피드 소다 하나 사겠습니다. 아, 진짜 안 되네. 자, 더 나은 손전등을 살게요.
어, 토끼다. 토끼 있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토끼, 저, 토끼! 죽어! 토끼 죽어! 어, 토끼 또 없어졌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빨, 빨간 애! 빨간 애를 잡을 수 있어, 이제!
어, 잡을 수 있어?
어?
대박.
너, 나 이거 무기 있는 거 너 내가 안 보여줘가지고 몰랐지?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
우와. 오빠, 오빠 뭐 샀어 여기에서?
나 스피드.
스피드? 나는 더 나은 손전등을 산다.
자! 빨간 색깔 나는 그냥 없애버렸다.
와, 토끼, 와, 빨간 색깔 대박! 이봐, 배터리를 데리고 오는 것을 깜빡했습니다? 아니, 여기서 그럼 못 가는 거야, 나?
잘 있어, 아름아.
그러는 게 어딨어. 오면서 배터리가 분명 없었어.
왜 배터리 깜빡했대?
어, 배터리가 깜빡했대.
아, 배터리 하나 있었잖아, 아름아.
아, 진짜 나 하나 있었는데. 이 빨간 색깔, 이, 어, 고추장 먼저 죽인다. 이
잠깐만, 여기, 여기, 여기서 가는 길이 어디야, 이제?
여기 그냥 휴게소 아닐까, 오빠?
아닌데. 흉라 차차 여기구만.
어! 오빠 없앴다.
오, 아름아, 여기도 배터리 하나 있어.
어, 진짜?
어, 여기.
대박.
자, 수집된 배터리 왜 두 개야? 나 이거 분명히, 아, 저기 껴져 있는 거는 안 세나?
그런가 봐.
좋았어. 여기에 마지막으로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오, 야, 뭐야, 다섯 개다. 나 이거 저거 사고 와야지.
다섯 개나 했어, 오빠?
오.
짱 많다. 어, 뭐야! 귀신이 있었어!
좋아, 아이템 사러 왔습니다. 아이템 주세요.
얄밉네, 저거.
스피드, 스피드. 에.
오빠가 스피드를 해?
감사합니다.
로벅스의 힘!
뭐, 로봇쌤!
나도 소다 사 먹을 거야. 뭐야, 빨라진 거야, 이게?
소다를 더 많이 쓸 수 있대.
아.
근데 뭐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예, 이게 사기야?
어, 어, 먹으니까 빨라지네.
아, 먹으니까, 아, 아, 먹는 거구나.
어. 아, 일 분 동안 빨라지네.
오, 빨라졌어, 빨라졌어. 와, 달려, 달려, 달려. 아, 쟤는 안 죽나봐.
와.
분명 내가 잡았는데.
엄청 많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gasps> 오빠, 저 삐에로도 있다.
그러게, 또 한번 없애줘. 뭐야, 아름아, 너 어디 가? 그, 왜 반대로 가?
오빠, 일로 와. 어, 반대로야?
나가. 어, 그래.
어, 여기 반대로라고? 무슨 소리야? 여기 맞아.
왜 아니잖아. 어, 여기, 여기.
어, 여기잖아.
오, 오.
자, 나만 믿어. 백경찰.
아, 알겠습니다. 아, 경찰.
내가 여기 어디?
어? 아름아.
어이?
아, 안녕!
오빠! 오빠!
아, 저, 저, 어, 저, 저, 길도 못 찾는 게.
<laughs> 같이 가자! 저 킹받네 저거 혼자 저렇게 하는 거.
우와! 여기 뭐야? 봉.
오, 오빠 어때 재밌어? 이야!
오.
뚜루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뚝 들어가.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오!
오, 죽어, 죽어.
뭐야 뭐야 뭐야? 쟤도 움직이는 애야?
오, 오, 여기 손이 하나씩 있는데 여기에다가 플라스틱 공을 하나씩 넣는 거야.
응. 아.
빨리 플라스틱 공 찾아.
오케이.
야, 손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엄청 많아. 아, 나 여기 어 여기 그 빨리 체포하고서 집 갈라 그랬더니만.
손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맞아요. 플라스틱 공이 이렇게 많은데 그냥 아무거나 쥐어주면 되지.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아, 이거 어디서 찾아, 플라스틱 공을.
그냥 이 누르면서 다니면은 금방 할 수 있어, 오빠.
그래? 필요 아이템 알 플라스틱 공.
어. 아! 아니! 너한테 말 안 걸었어!
어, 아니 죽었나 보다.
안 돼! 안 돼! Game over라고! 로벅스의 힘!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다 하고 있어.
아니, 이럴 수가.
이렇게 노가다라니?
이거 스피드 소다는 무조건이야.
아, 그래, 스피드 쏘다. 로벅스의 힘 먹어.
먹어, 먹어. 오빠 빠이빠이. 나 먼저 갈게.
너 다 찾았어?
몰라, 그냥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디?
여기. 아.
뭐야 이거!
<laughs>
그냥 문 열려져 있었잖아!
아, 여기에도 볼이 있네.
아, 거기도 볼이 있어. 아, 뭐야, 저기서만 찾는 줄 알았네.
어. 아.
로벅스 힘! 제트팩!
제트팩도 살라고, 오빠?
그래, 로벅스 힘 간다. 벤의 제트팩 간다. 로벅스의 힘.
와, 배터리 세 개 찾았다. 그리고 이거 공을 저기다 놓으면 뭐가 좋은 거야 도대체?
자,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이 나무는 뭐야 이거?
아, 그 아이템 아까 가위 있었잖아. 가위를 사면 여기를 막 뭐, 막 자르고 그럴 수 있나 봐.
가위가 있었어? 아, 더 빨리 갈 수 있구만.
어.
오호. 오케이, 나 그럼 다 찾았다.
공 다 찾았어?
한 개는 끼워놓고 왔으니까 나는 다 찾았어.
우와. 오빠 공도 다 찾아서 저기다 껴봐.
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근데.
아, 나 하나 남았는데 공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아이, 몰라. 그냥 갈래. 아이, 정말 오빠 빨리 가자.
아, 그래, 그냥 갈래. 아, 진짜.
우리는 범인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 여기서 공놀이 하려고 한다 내가.
그래. 어, 이거 또 있네. 이거 또 있어.
자자자자자, 무찔러버려.
무찔러버리자고?
어.
무서워!
자, 간다. 무찔러, 무찔러. 어디서 이게. 너 이제 총맛 좀 볼래? 로벅스의 힘.
오빠 짱 강하다.
몰짱 강해. <laughs> 나 지금 아직 사지도 않았는데.
아이, 그래?
어. 자, 간다.
벤의 소총을 구매했다.
와, 얼마나 센가 한번 보자고.
간다. 자, 간다. 두다다다다다다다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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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와, 엄청 세.
몇 대 맞으니까 바로 죽어?
오, 그냥 세 대 맞으니까 그냥 죽, 죽는데?
아, 근데 얘 이름이 피험자야.
피언자?
피험자.
피엄자?
어, 피험자.
피언자? 아,
실험자랑 플러스 피험자, 피해자.
뭐라는 거야? 아름아도 뭐, 뭐 지가 뭐 이상하게 말해놓고서 이 저, 저리 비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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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빠, 근데 이 블럭은 왜 모으는 거야? 나 여섯 개나 모았어, 블럭.
그러게, 나 일곱 개나 모았는데.
오빠가 나보다 더 많이 모았잖아.
와, 왔다 다시!
어디? 와, 왔어!
배터리!
대박!
배터리 하나 땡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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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다!
아니, 잠깐만. 나 근데 배터리 하나가 없는데?
어, 저 배터리 어디에 까먹고 온 거야, 아름아?
오빠, 나 초반에서 하나, 하나 못 얻었어.
일로 와봐. 음, 자, 아름이 캐리 해줘야겠다. 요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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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이 가겠습니다. 이거 먹었어.
먹었다고?
어.
요거 다음엔 없는데.
어?
와, 난 끝났다고. 그거 왔다. 나 먼저 갈게. 안녕.
아니야! 뭐, 뭔 소리야!
모든 불빛이 꺼질 거야. 지도 주변에 세 개의 발전기를 수리하고 켜야 됩니다.
아, 그래, 내 배터리 어딨어, 하나. 오빠, 하나 어디서 먹었어?
몰라.
에, 정말 도움되는 게 없네.
에, 지도를 보세요.
아.
지도를.
지도?
응.
어딘지 모르겠지만.
자, 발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배터리, 배터리 사야 돼. 배터리.
오, 뭐야, 뭐야. 오, 깜짝이야. 막 이상한 거 지나다녀. 자꾸 앞에서.
엄마 좀 볼래?
오, 좋았어. 하나 찾았다.
찾았어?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근데 오빠, 이 게임 좀 뭐가 많다.
어.
이거 속도 레벨을 올릴 수가 있네.
넌 이제 알았냐? 난 어, 이미 그 운동 많이 했어.
아, 그랬어?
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배터리 하나를 찾습니다.
좋아, 나 지금 두 개째 지금 다 고쳤습니다.
안 돼, 아름이도, 아름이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름이는 어디에 가 있는 걸까?
이 화가 난다.
아름이가 뭐야, 로봇 앱으로 하면 뭐 할 수 있어?
로벅스의 힘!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배터리 구해올게.
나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것 봐라.
<laughs>
여기에 배터리가 있다고? 여기 지도에 배터리 없는데.
그게 지도겠냐? 그게 지도겠냐고.
진짜 어이없네 이거. 에, 에.
카페트 보고서 지도라고 하는 애가 있네, 저거.
<laughs> 카페트였어?
어.
아이 정말. 그래, 백현경찰, 당신이 해봐.
어? 뭘 해봐! <laughs> 네가 해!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자, 나는 완전 지금 전기 너무 고조. 이 승진은 내가 할게.
그래, 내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 왜 죽었어?
오빠도 승진 못하게 된 거야?
아, 뭐야 이거? 저 토끼가 갑자기 나 죽였어.
토끼가 죽였다고?
어.
그래, 승진이라는 거는 원래 어려운 거야. 어, 오빠 여기 있네? 오빠 왜 여기 있어?
나 지금 다른 거 하려고 하는 거지.
아, 그래?
어. 나 뭐야 여기 <laughs> 다시 가야 되는 거네. 아이 참.
어? 오빠랑 같이 가면 되겠다. 오빠 여기에서 배터리 먹은 거 있어?
여기 없어 없고 저기에 있어. 그 상자 상점.
상점?
어. 그 여기에서 가면은 상점 있잖아 하나.
뭐야? 어.
거기 거기쯤에 있어.
아, 뭐야.
너 거기서 먹었어?
먹었던 거 같은데?
뭐야? 그럼 너 돼지 같은 녀석이라 가지고 어, 어 다섯 개 모으라고 온 거야?
아. 어, 이상하다.
야, 뭘 안 먹은 거야? 그냥 어 그냥 어 뛰어넘기 해 그냥.
뛰어넘기가 없어, 오빠 여기.
<laughs> 오, 이거 실력 게임이네. 짠.
어, 여기 상, 아! 아! 찾았다! 찾았다! 여, 여기 있었구만.
아유, 저, 저, 저.
랄라랄라랄라랄라 아름이도 승진할 수 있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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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랄라랄라랄라랄라.
어, 뭐야?
죽어라.
어, 깜짝이야.
아니, 뭐야! 이 제트팩 삼백구십구 로벅스나 주고 샀는데 뭐가 이렇게 빨리 죽어?
<laughs> 죽었어?
어!
와, 저 신나게 랄라랄라 하더니 죽었네.
로벅스의 힘.
자, 나 먼저 갈게. 아름아, 안녕. 수준 딸려가지고 못 널어주겠다.
이런. 뭐 수준이 딸려? 어디 그렇게 심한 말을.
자, 간다. 안녕. 도깨! 한번 더 와봐. 나 이거 한번 딸깍 하면 되니까 딸깍.
언제까지나 그렇게 웃을 수 있는지 봅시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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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조용히 좀 해, 오빠.
평생 웃을 수 있죠.
나도 이제 배터리 다 찾았어.
이제? 나 이제 발전기도 다 수리했는데.
어. 뭐 발전기를 다 수리해?
그래. 아, 아름이 기다려야겠다. 빨리 와.
알겠어.
아름아, 너 드디어 왔구나.
어, 근데 다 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네, 그 문 뒤에 뭐가 있다고 느껴진대.
어, 맞아. 여기로 오빠 가보자.
가자.
오빠도 왜 깜깜해?
야, 아름아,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이거 짱 무서운데?
어, 왜 이렇게 깜깜하지? 아름아, 이쪽이야.
어, 여기 우리 아까 왔던 곳이네.
그러네. 아까 여기에 왔어가지고 여기에 또 뭐가 있나봐.
어.
근데 근데 지금은 불이 꺼져 있으니까.
아.
어, 뭐가 토끼 나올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무서워, 오빠. 토끼 나오면은 잡아먹어버려.
뭐? 그건 조금 어, 아, 알겠어.
알겠지? 어. 뭐야, 여기 또 여기네?
어, 아름아 가자.
응.
어, 뭐야 이거? 아까 저쪽 서 있었는데?
어?
그럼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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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 여기, 아, 원래 여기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여기 없었어. 서 있었어.
어, 그러게? 어, 뭐야, 오빠! 오빠!
어, 왜 왜 왜 왜?
뒤에 도니까 더 가까이 있어.
어? 뻥치지 마.
아니야, 진짜야. 어, 일어난다! 일어났다!
어?
일어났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빠 빨리! 뛰어! 뭐해!
어? 무슨 소리야?
오빠 빨리 와!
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뭐해!
어, 뭐야 이거? 어, 쿵쿵거려, 쿵쿵거려, 뭐야?
아저씨가 빨리 따라온다!
어! 어? 아름이 죽었어?
아, 진짜 어이없네. 오빠가 내 말 안 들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오, 쿵쿵거려. 와! 와, 이거 뭐야? 어렵다.
그러니까.
열받네.
진짜 열받네.
열받아!
진짜 어이없네. 깜깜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러게. 자, 처음부터 간다.
오케이. 나 진짜 안 봐준다.
어, 난 실력대로 해보겠어.
오.
좋아, 간다. <laughs> 달려! 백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름이 달린다! 아, 이번에는 그냥 쉽게, 쉽게. 어, 잠깐만.
어, 아름이는 모든 게임이 쉽지가 않아요.
무슨 소리야. 쉬워. 어?
자, 포기했다고?
포기했다, 포기했어. 어, 포기한다. 와, 뒤에 오는 거 봐, 저거.
오!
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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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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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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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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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
빨리.
어디 갔지?
됐다.
오, 뭐야, 어디 갔어?
이긴 건가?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와, 저 기어서 오는 거 봐!
그러니까 완전 무섭다니까.
오, 가자, 아름아, 가자.
오빠, 우리 여기 공 모은 거 여기다가 놓자. 어, 여기 있다. 빨간색도 사라졌어.
탓, 탓.
아, 근데 공이 하나가 없어, 나.
어, 나도 하나, 하나가 부족해.
아, 진짜 찝찝하네, 진짜.
아, 진짜.
오빠 가자.
어, 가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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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아름아. 여기 좀 무서워, 많이.
알겠어.
우리 지금 여기.
으, 오빠, 경찰이고 뭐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그래, 집에 가자, 집에 나가자.
에, 에. 여기 어디야? 뭐야? 뭐야, 오빠 왜 이렇게 거기로 어떻게 왔어?
어? 여기 길 있던데?
그래? 오빠 대단하다.
어. 어, 계단, 대단하지?
응, 오빠 가위 같은 거 없어? 여기 좀 잘라봐봐.
없어. 그런 게 어딨어.
아, 진짜 도움되는 게 없다니까.
자, 이쪽, 어우, 어두워가지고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빠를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었어.
자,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그쵸.
자, 나만 따라와.
예.
여기야, 여기.
좋았어. 가자.
어, 나왔다. 어?
아, 나왔다.
원래도 이런 데가 있었나?
어, 뭐야, 이건. 여기 뭐지? 어?
아, 여기 원래 있었네.
아, 있었네. 야, 깜짝이야. 너, 너 때문에 깜짝 놀랐잖아.
잠깐만. 픽업? 뭘 픽업했지? 뭐야, 여기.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 보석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아, 없어요. 무슨 보석이야.
어?
자, 가자.
알겠어. 툭툭탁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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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탁. 오빠도.
아까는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은 없어.
그러니까 여기 어디야?
이쪽으로 가자, 아름아.
어, 그쪽?
아, 저쪽이다.
아이, 정말.
이거 계속 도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여기 있다. 발전기 하나 여기 있다.
어?
나 사, 사실 다 안 고쳤었거든.
뭐야, 너 어떻게 왔어?
몰라.
어, 이거 빙빙 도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로 가는 거 맞아?
그러게.
사실 누가 다 한 거지. 근데 우리는 뒷북 치는 거야 지금.
어. 뒷북 치는 거라고?
어.
아, 여기도 이거 고쳐야 되네.
어디?
여기.
아, 그렇네.
이건 새 거야.
근데 이거 하다 보면 왜 자꾸 죽을라 그래?
여기, 여기에서 지금 오! 오! 지금 방금 봤어?
어, 못 봤어.
토끼가 너 잡아먹으려고 껑충했었어.
응. 어, 진짜? 어, 잘못하면 죽을 뻔했네.
어. 조심해야 돼.
문 열어! 오! 어, 여기 또 처음인데, 여기는?
뭐야, 너, 너 벌써 다 했어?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이번엔 또.
두 개만 하면 되잖아.
아, 두 개만 하면 돼?
어.
아, 오케이.
오빠 빨리 와, 뭐해.
알겠어.
자, 빨리 와, 오빠. 이제 탈출이야, 진짜.
탈출이야?
어, 어.
진짜야? 오케이, 알겠어. 자, 레벨 올려!
올려!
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오, 좋은 일. 예!
좋은 일?
뭐지? 설마 이게 엔딩인가? 문이 열렸대.
오! 오! 이제 저 문이 열린, 열리는 건가?
와, 대박! 우리, 우리 성공했어!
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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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 퍼, 이 퍼 지금까지 이 문 열라고 이렇게 고생한 거구나.
아, 이.
열렸다, 좋은 일!
예!
좋았어! 가자!
이제 집으로 가면 되는 거야?
오, 가자.
끝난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뭐야? 무슨, 무슨 로봇 같은데 아닌가? 레버 당겨!
레버 당겨?
레버 당겨!
아름아 같이 가!
오빠 빨리 와! 레버 당겼는데? 어이? 가운데 문이 열렸다.
가운데 문이 열렸다고?
이제 우리 진짜 탈출이야. 어?
어, 좋았어.
아, 이 보육원 선생님 여기 갇혀 있었네.
어? 무슨 소리야, 아름아?
어? 보육원 선생님이!
어, 뭐야, 보육원 선생님이라고?
어!
왜 저기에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뭐 그냥 나쁜 사람 아니었어, 그러면은?
그러게 나쁜 사람이 아니었나 봐. 갇혀있네?
어? 야, 생긴 게 나쁜 사람인데?
사실 납치된 게. 와, 오빠 뒤에 있어!
어, 뒤에 있다고! 도망가! 어, 뭐야, 뭐야. 왜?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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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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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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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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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쫓아와, 쫓아오네, 쫓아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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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선생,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오, 이것은 도어즈!
야, 점프!
너 죽었어?
점프! 아니, 안 죽었어! 죽을 뻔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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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점프! 차! 와, 죽을 뻔했다. 와, 와.
와, 선생님 완전 점프 완전 잘해. 나보다도 잘해.
그렇다고? 어, 선생님 어딨어? 선생님 어딨어?
텔레비전에.
아름아, 너 혼자 가면 어떡해?
오빠, 이번엔 기다려주지 못할 것 같아.
아, 저, 저.
이야, 탈출!
나는 이 총으로 선생님을 없애버리겠어.
어? 그럴 수 있어?
네, 네, 네. 아, 안 없어지고요. 아, 빨리 도망가는 게 상책이지.
아, 더 나쁜 것.
아, 도망가! 어, 뭐야, 어, 뒤에. 어, 뒤에 저거 어, 토끼가 있었어.
와, 이게 일 장이야?
와, 일 장이야?
어.
솔직히 나는 레인보우 프렌즈보다 재밌는 것 같아.
어. 와, 맞아. 좀 재밌었어. 근데 약간 좀 허접한 게 있어.
오, 와. 아니야, 이 정도면 엄청 잘 만들어. 네가 좀 만들어봐.
아, 아이, 그치, 그치, 그치.
자, 오늘 이렇게 베티의 보육원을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거 재밌어.
안녕!
안녕.